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시간 찬송가 오백삼십일 장 오백삼십일 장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삼십일 장입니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사랑의 햇빛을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고달파 지친 자 쉬라 하네, 쉬라 하네, 쉬라 하네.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 쉬게 해 주시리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 어서 주 앞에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들어보라, 들어보라. 그 이름 믿는 자 복받으리. 어서 곧 일어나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팔 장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부터 마지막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부터 마지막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한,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네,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자신도 모르게 답습된 이 세상의 논리와 계산법에 따라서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잘못을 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분명 예수님의 생각과 계산법은 우리와는 다르십니다. 비움으로써 채워지는 것이고 낮아짐으로써 높아지는 것입니다. 또 십자가로 죽으심으로써 부활의 영광에 얻는 길을 우리에게 앞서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가르쳐주시는 제자로서의 삶의 방법이고 주님의 계산법인 것이죠. 이처럼 주님이 보이시고 가르쳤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지독히도 세상에서 찌들었을까요? 저도 신학교 가기 전에 청년회 때 이 오늘 본문을 읽을 때면 항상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귀신 들린 자를 치유케 하신 것은 잘 보이지 않고 저 돼지 주인은 무슨 잘못이 있길래 예수님께서는 이 주인에게 물어보지도 않으시고 수많은 돼지떼를 수장시키셔서 주인에게 재산상의 피해를 주시고 있는 것일까? 참 우리 주님도 매정하시다.
시간이 흐르고 제 안에 이 주님의 말씀과 생명의 소중함이 이제 일 순위가 아니었음을 알게 되었고 물질, 물질 중심적인 사고로서 말씀을 보고 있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을 접할 때마다 저의 부끄러운 과거가 떠오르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천하보다 한 생명을 더 살리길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께서는 오늘 본문에 갈릴리 지역의 가다라 지방이라고 하시는데 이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와 누가는 이곳을 거라사로 호칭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구약 성경 때부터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었지만 이제 헬라 시대부터 이방인들이 많이 유입이 되어 살아왔고 이방신을 섬기는 많은 건물들과 문화가 자리 잡고 있던 그런 지역이, 지역이었습니다. 그 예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돼지떼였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율법에 돼지를 부정한 짐승이라고 말씀하셨기에 돼지를 키우지 않았고 돼지를 먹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 땅 가운데 자리를 잡게 되고 돼지를 키우고 있는 것이죠. 즉 이 가다라 지방은 정결하지 못한 지역으로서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그런 동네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유대 지역, 유대 사람들에게만 임하지 않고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에게 확장되어야 함을 나타내시기 위해 이제 발걸음을 옮기셨는데요. 지금 이 지역에는 귀신 들린 사람이 두 사람이 있었고 어찌나 사나운지 그들이 있는 곳은 피해 다녀야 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들에게 직접 찾아가셨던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자 그들 안에 있던 귀신들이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데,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신은 우리와 상관이 없습니다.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마가복음에서는 자신들의 이름이 레기온, 즉 군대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이 말한 것 중 하나가 때가 이르기 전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때가 이르지 않았는데 어찌하여 벌써 우리를 멸하여 오셨습니까? 이 말은 귀신들 스스로가 자신들의 그 멸망한 때를 알고 있었음을 말해주는 것이죠. 시한부로 살아있는 것입니다. 멸망의 때를 눈앞에 두고 있으면서 지금은 예수님을 어떻게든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귀신들이 먼저 돼지떼로 들여보내주기를 주님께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가라 라고 명하시면서 군대 귀신들의 요청을 허락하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의 은혜로 귀신 들린 두 사람은 건강을 회복하였고 잃어버린 삶을 찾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우리가 알다시피 수많은 돼지떼가 바다에 빠져 몰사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바다라는 공간은 어떤 공간인가요? 사탄과 귀신들이 거하는 악한 공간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부나 스올이라고 표현하는데요. 따라서 돼지떼들이 바다로 돌진한 것은 주님의 그 능력으로 행하신 것입니다. 본문 앞에 보면 바람과 그 바다를 꾸짖고 잔잔하게 하신 주님이 이제 다음 본문으로 넘어와서는 귀신들이 있어야 할 그곳으로 다시금 돌려보내신 것이죠. 그런데 돼지를 사육하는 이 주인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물질적인 손해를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일어난 가다라 지방 사람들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삼십사 절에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라고 합니다. 가다라 지방의 사람들은 귀신을 쫓으시고 사람을 살리신 이 구원자 예수님을 환영하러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먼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적을 목격했다고 할지라도 모두가 그분을 믿는 것은 아니고 영적인 통찰력을 믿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신비와 기적을 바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아야 할 것이 그것들이, 그 신비와 이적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결코 심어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에도 많은 이적과 기사의 사건들이 나와 있지만 그것을 경험한 출애굽 일 세대들의 그 결말은 어떻게 됩니까? 단 한 사람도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아무도 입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가다라 사람들은 왜 나왔습니까? 수많은 돼지떼를 죽게 하여 자신들에게, 그리고 앞으로 혹시 자신들에게 닥칠 이 경제적 손실을 입힐 수 있는 이 능력이 가진, 능력을 가진 저 예수라는 남자를 자신들이 거하고 있는 이 지역에서 떠나게 하기 위해서 함께 합심해서 나왔던 것입니다. 이들의 요구를 보니까 여러분 이십구 절에 귀신들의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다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에 왔습니까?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귀신들의 반응이 사람들의 반응이 되었던 것입니다.
가다라 지방은 이런 물질적인 세속적인 가치관으로서 귀신이 살기에 적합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가다라 지방 사람들은 귀신 들린 자, 그 사나운 두 명을 피하기 위해서 이리저리 다녔지만 자신들은 정상인 척하면서 삶을 살았지만 정작 그들이 더 심각한 영적인 귀신 들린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이야말로 감춰져 있던 귀신 들린 자들이었습니다. 설교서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 역시 그런 부류의 한 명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귀신에게 억압당하며 고통 속에 살아왔던 이 두 사람이 건강과 일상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을 회복한 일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돼지의 몰살로 인하여서 물질적으로 손해를 끼치게 한 이 예수님을, 그의 제자들을 배척했던 것입니다. 오로지 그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다시 찾아올 수 없는 그 구원받을 기회를 내쳤고 어찌 보면 일생의 마지막일 수도 있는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의 이 만남을 별것 아닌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사회에서 추방되고 버림받았던 그 귀신 들린 영혼들을 직접 만나기 위해서 그 거센 폭풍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영혼을 고치시고 구원하는 일이 그 돼지떼보다, 그 재물과 재산보다 더 소중하고 귀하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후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권력을 갖거나 물질적으로도 훌륭하더라도 자기의 영혼을 잃으면, 즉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영생의 축복과 기쁨을 잃으면 무슨 유익이 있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과거 예수께서는 광야에서 사단에게 똑같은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온전한 인간이신 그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간 사단은 어떻게 유혹합니까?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네가 만일 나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유혹합니다. 이때 우리 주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면서 그 유혹들을 물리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유혹받기 쉬운 이러한 요소들을 가지고 사단은 유혹하고 여전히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쾌락과 소유, 지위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그 무엇이든지 사람이 세상에서 가지고 있고 소유하고 있는 것은 한시적일 뿐입니다.
이 땅에서 즐거운 삶을 살 수는 있겠지만 그것을 영원한 생명과 맞바꿀 수는 없기에 결국 그것은 무가치하고 무의미한 것이고 사라질 공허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의 가르치심이며 우리 예수님의 정신인 것이죠. 사람을 고치고 살리는 일은 손해를 보더라도 대가를 치르더라도 반드시 해야 할 하나님의 일이고 우리가 해야 할, 마땅히 해야 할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언제부터인가 전도가 어렵습니다. 한 영혼을 주님께 데려오기가 너무나 어려운 시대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 각각의 시대적인 상황과 어떤 흐름이 있지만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보았을 때 천하보다 이 귀한 생명 하나가 구원받은 데 감격하고 또 기쁨을 얻기 위해서라면 내가 어떤 손해를 보더라도 사양치 않겠다, 않으리라 하는 그런 마음과 결심이 필요함을 느낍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참 자유와 생명을 주시기 위해 찾아오신 예수님의 마음과 그 말씀에 귀 기울이셔서 오늘 하루 또 세상에서 살아가실 때에 세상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주입하고 있는 그 어떤 명예와 물질, 쾌락 등에 구속받지 않으시고 내가 만나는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히 여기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러한 사역들을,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세상의 가치에 휩쓸려서 계산적으로 바라보았던 우리의 지난 날이 있다면 회개합니다. 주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 더 헤아릴 수 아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한 영혼을 천하보다 더 귀히 여기시는 주님의 뜻을 본받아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만나는 그 영혼을 통하여서 주님의 사랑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제자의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 음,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오늘 하루 내가 만나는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게 하시옵소서. 특별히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 하루하루 밖에서 어렵게 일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 하루 그들에게 좀 다가, 다가가서 따뜻한 말 한마디, 따뜻한 차 한 잔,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는 하루. 그리고 또한 기도하기로는 목사님께서 월요일 날 저녁에 가벼운 교통 접촉 사고를 이제 당하셨는데 어제 새벽은 인도하셨지만 후유증이 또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후유증이 없게 잘 회복되시도록 시간 그 기도 제목 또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